배고프지? 조금만 기다려. 금방 줄게. 자, 마셔. 따뜻한 스프야. 설마 나한테 먹여달라는 소리는 하지 않겠지? 어? 눈이 안 보여서 먹을 수가 없다고? 아하, 안 돼 말하는 거구나. 그래도 안 돼. 여기는 평범한 사람이 보면 안 되는 곳이거든. 한 번 보면 영원히 도망갈 수 없어. <laughs> 그게 무슨 소리냐고? 바보야. 말했잖아. 여긴 마녀의 집이야. 너는 드래곤의 소굴로 기어들어온 멍청한 토끼고 말이야. 나처럼 너그러운 마녀가 아니었다면 이 스프에 들어가는 재료는 너였을 거다. 얌전히 스프만 먹고 돌아가. 내가 널 확 납치해버리기 전에. 걱정하지 마. 숲을 빠져나가기 전까지는 내가 널 지켜줄게. 대신에 그 전까지 안대 풀면 안 된다. 그때쯤 되면 위험한 건 숲이 아니라 내가 될 테니까. <laughs> 어? 표정이 왜 그래? 맛없어? 뭐? 짜다고? 아, 미안해. <laughs> 소금이랑 설탕이랑 헷갈렸나 보다. 나도 참 귀엽기도 하지. 비켜봐. 다시 해줄게. 괜찮다고? 그래도 곤란해. 모처럼 온 손님을 이렇게 대접할 순 없어.
안돼 풀어달라고? 왜? 네가 만들려고. 아무한테도 말 안 하겠다고? 마녀랑 만났다고? 미안해. 그건 힘들 것 같아. 네 눈을 보면 내가 널 못 떠나게 할 것 같거든. 있잖아, 나를 위해서라도 참아줄래? 그게 안 된다면 차라리 너를 위해서라고 생각해. 숲 바깥에 널 기다리는 사람이 없다고 해도 너와 난 삶의 길이가 다르잖아. 네가 죽으면 난 100% 슬프겠지. 그걸 견딜 자신이 없어. 이런 말하기 부끄럽긴 한데. 그러니까 더는 마음의 공간을 내어줄 수가 없달까? 미안해. <laughs> 짠 스프 먹는 동안 재밌는 얘기라도 해달라고? <laughs> 야, 너 진짜 재밌는 애다. 그렇네. 그럼 옛날 얘기라도 하나 해줄까? 재미없을 수도 있어. 보장은 못 해주니까. 옛날 옛날에 변방의 어떤 작은 마을에 작고 병약한 소녀가 살고 있었대. 소녀는 원체 몸이 약해서 걷는 것도 힘들어했고 침대에서 하루하루를 소모하면서 힘겹게 살아가고 있었어. 그런데 어느 날 하늘이 소녀의 고충을 알아줬나 봐. 갑자기 어떤 소년이 나타난 거야. 소녀는 옆마을에서 놀러온 상인의 아들이었는데 붙임성도 있고 밝아서 금방 모두가 소년을 좋아하게 됐대. 진짜 전부 좋아하게 됐지. 병약한 소녀마저도 소년을 좋아하게 돼버렸어. 자기는 얼마 못 살 걸 알고 있었는데도 미련하게 말이야. 금방 죽을 걸 알고 있었는데도 어쩔 수 없었던 거지. 소년이 어떤 사람이었냐고? 그렇네. 그냥 좋은 사람이었어. 누구에게나 좋은 사람이었지.
그런데 어느 날이었어. 소년이 들꽃을 꺾어서 소녀에게 속삭이는 거야. 난 널 좋아해. 네가 얼마나 살더라도 상관없어. 그저 같이 있어줘. 소녀는 그 말을 듣고 펑펑 울면서 그러하겠다고 말했어. 그도 그럴 게 소녀는 진짜로 그 사람을 좋아했거든. 진심으로 죽기 전까지. 근데 죽고 나서 엄청난 걸 알게 됐어. 소녀는 자신이 마녀였음을 알게 된 거야. 원래 마녀가 될 운명을 타고난 애들은 단명하거든. 소녀도 그런 케이스였던 거지. 마녀가 된 소녀는 가벼운 몸으로 연마를 찾아갔어. 얼른 소년한테 자신이 되살아났던 걸 알려주고 싶었던 거지. 그리고 거기서 소녀는 <laughs> 진짜 바보 같다. 아니야, 그만하자. 아, 아니야. 됐다니까. 그만해. 이쯤 했으면 이 바보 같은 얘기가 누구 얘긴지 알 거 아니야. 너도 낯선 얘긴 아닐 거야. 너도 알잖아. 네가 그 사람의 아들이라는 걸. 결국 사랑이란 게 다 그렇지. 평생 갈 것처럼 굴다가 금방 사그라드는 솜사탕 같은 거잖아. 적당히 하고 돌아가. 궁금한 건 이제 다 말해줬으니까. 너 진짜 바보야? 내가 널 잡길 바래? 너도 여기에 갇히고 싶니? 아니면 네 인생을 다 내다 버릴 정도로 내가 불쌍해? 너 네가 그 사람이랑 제일 닮은 부분이 어딘진 알아? 눈이야. 난 널 보면서 그 사람을 떠올릴 거고 네가 도망가면 다리를 잘라버릴 거야.
제발 동정하지 말고 꺼져라. 넌 몰라. 적선하듯이 던진 상냥함이 어떤 걸 불러올지. 헛된 동정은 동정한 사람의 인생만 꼬이게 될 뿐이야. 좋은 말로 할 때 떠나. 뭐? 어릴 때 널 본 적 없냐고? 글쎄, 이제 그런 거 기억 안 나. 그래, 뭐. 보면 어쩔 건데. 내가 꼬맹이였던 널 구해서 그런다고 뭐가 달라져? 네가 나랑 영원히 있어줄 거야? 아니지, 아니지. 언젠가는 죽겠지. 그럼 난 어떻게 살아가? <laughs> 뭐, 불사의 약이라도 연구해줄까? 원하는 게 그거야? 그거 주면 꺼져줄래? 필요 없다고? 뭐해? 그냥 계속 같이 있겠다고. 너 제발, 제발 그만해. 대체 너희들은 왜 다 그러는 거야? 남겨진 사람의 마음 같은 거 생각해 본 적이나 있냐? 사랑한다고 그런 얘기 들어봐요. 있잖아. 진짜로 곁에 있어줄 거야? 외로워하는 나를 위해서 계속 죽는 그날까지 곁에 있어줄 거냐고. 내가 널 믿어도 되는 거냔 말이야. 믿을 때까지 있어주겠다고. 정말 떠나지 않을 거지?
정말 싫어 죽겠어. 알았어. 널 믿을게. 그럼 이제 영원히 나랑 같이 있어줘. 잘 부탁해.